네, 이십일 번 그래프 좀 분석을 좀 해봅시다. 자, 일반형이니까 우리 x절편, y절편 좀 잡고 갈게요. x절편은 y에다 영 넣는 거니까요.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a분의 일, 영 이렇게 되네요. 요 점의 좌표가. 그러니까 a가 음수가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죠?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x에다가 영을 넣을 거니까. 그죠? 자, 그럼 영, 마이너스 b분의 일이 돼서 여기 y절편이에요. b는 뭐 플러스 그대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마이너스 b분의 일이 아래에 있으니까 요 값이 플러스가 될, 마이너스가 되려면 b는 플러스가 되면 되죠. 그죠? 얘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a가 마이너스가 돼서 플러스가 되게 만들어주는, 예, 하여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걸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y는, 아, 비와이는부터 시작할게요. 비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일. 괜찮습니까? 자, 그런데요, 그런데요. 마이너스 b분의 a가 마이너스 b분의 a가 제일 중요한 기울기라고 했는데 기울기는 지금 플러스인 상태예요. 그죠? 그러니까 b분의 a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a와 b가 부호가 반대다 뭐 이런 걸 알아낼 수 있는데 a가 마이너스고 b가 플러스인 거는 우리가 x절편, y절편을 통해서 알아냈죠. 뭐 좋습니다. 예. 한번 이제 선택지를 좀 보도록 하죠. x는 에이비의 그래프는, 아, 이거 요거 요 얘기를 또 한번 얘기를 하고 가야겠다. 봐봐. 자, 한번 보세요. x는 얼마 이런 거 있잖아요. x는 얼마. 자, x는 뭐 세모 이런 거. 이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완전히 세로 줄. 그죠? 이거 이거 좀 이번에 시험 범위 중요하니까 알아둡시다. 자, 그리고요 또 뭐 y는 뭐 별, 그럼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가로, 완전히 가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별이 움직임에 따라서 이 가로 값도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그죠? 자, 세모가 움직임에 따라서 요 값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프 자체가 이제 세로줄, 가로줄이랑 똑같이 생겼다 그 얘기야. 자, 그러면은요, x는 에이비 그랬는데 맞죠? 여기서 에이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비가? 에이비가 부호가 반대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될 거라는 거죠. 얘는 마이너스. 괜찮니? 자, 그러면은 x는 에이비 그럼 어떻게 생긴 거예요? x는 에이비의 선에 한번 써볼까요? 에이비가 이렇게 생겼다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얘가 어디 있겠어요? 이쪽 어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이거의 그래프는 y축의 오른쪽에 있다. 아, 틀렸네. 왼쪽에 있다지. 왼쪽에 있다. 그죠? 그래서 일단 틀렸습니다. 자, 일 번은 답이 아니에요. 옳은 거 찾는 거잖아. 그지?
괜찮습니까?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y는 a분의 bx 플러스 삼은 항상 평, 이걸 그래프 항상 평행하다 그랬는데 아까 이거 표준형 바꾼 거 지워졌네. 자, 다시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일이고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자, 마이너스 b분의 a랑 a분의 b랑 당연히 같지 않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번도 아닙니다. 자, 이것의 그래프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 그랬는데, 자, 한번 봐봐. ay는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일. 자, 선생님 뭐 하려고 그래? 역시 기울기를 찾으려고 그래요. a분의 bx 마이너스 a분의 일 뭐 이건데 지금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문제가 아니라 요거 있죠, 요거. 요걸 우리는 기울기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a와 b가 부호가 반대라는 거 알았잖아요. 그럼 얘는 플러스가 되잖아. 플러스. 기울기 플러스라는 얘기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 오케이, 오케이. 삼 번이 답이야. 일단 답 나왔습니다. 옳은 거 찾는 거니까. 사 번, 오 번이 아닌 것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죠? 자, y는 뭔데? 그래. 에이비는 선생님이 부호가 반대라고 그랬으니까. 하지만, 하지만. 아, 그냥 하죠. 그냥 하죠. 얘, 얘는 뭐가 돼요? 그냥, 자, 잠깐만. 얘는 플러스가 됩니다. 플러스. 그죠? 얘는요, 세제곱인데, a가 지금 뭐죠? a가 음수니까 얘가 양수가 돼요. 그죠? 그래서 얘도 플러스가 되네요. 플러스. 그죠? 얘도 플러스가 돼요. 뭐 다 플러스야. 그죠? 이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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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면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면은 y는 뭐 식, 그럼 선생님 아까 뭐라고 그랬어? 뭐 이렇게 생겼다고 그랬잖아. y는 뭐 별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니까 여기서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그러니까 x축 아래에 있다가 아니라 x축 위에 있다가 맞다. 그 얘기예요. 예, 사 번도 틀렸습니다. 오 번은 주어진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 항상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자, 봐봐. 주어진 그래프가, 자, 이거잖아요. 이거 오늘 이 문제만 한, 한 네 번째 푸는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얼마나 중요하면 그래? 그죠? 맞습니까? 자, 여기서 한번 봐봐. a분의 b, a분의 b 똑같잖아. 그죠? 일분의 이. 그죠? 그러니까 얘는 항상 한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예, 영원히 안 만난다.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요거랑 요거랑은 똑같고 요게 다르니까. 그래서 오 번도 역시 틀렸습니다. 예, 확실해졌네요. 삼 번이. 그죠? 이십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